자, 노고민 상담소 시간입니다.
네.
지출 점검하고 있어요.
네. 많은 관심인데요.
네, 우리 정말 오늘 좀 그래도 나는 든든한 게 이게 알뜰살뜰 하시게 사시는 분들이 지금 뭐 다 오셔서 김경록 소장님만 좀 시원하게 사시는 것 같고 나머지 다 알뜰살뜰하게 사시는 것 같아서.
네. 네. 아니, 근데 뭐 박준영 씨만큼 시원하게 사는 집 있을까요?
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? 개그맨 중에서 제가 가장 검소해요.
아니, 박준영 씨만 검사하면 뭐예요? 집에 또 다른 분이 아닌가요?
음, 저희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어, 돈 돈으로 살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요.
네, 살볼게요. 네.
어, 왔네요?
<laughs> 네.
뚜루룩. 어, 그래요. 어떤 내용일까요? 궁금합니다. 자, 편지로 오신 안녕하세요.
네.
저는 마흔세 살로 중소기업을 다니고 있는 남자예요. 음. 아내는 마흔두 살로 칠십삼 년생 소띠고요. 저는 마흔세 살로 칠십이 년생 쥐띠입니다. 에, 소와 쥐가 이 궁합이 그런 내용은 여기 없고요.
음. <laughs>
자, 회사를 다니다가 사 년 전 키즈 카페를 운영해서 하고 있습니다.
어.
아내는 열여섯 살 딸과 열다섯 살 아들을 키우고 있습니다. 내년 초면 우리 부부에게 매우 의미 있는 일이 있습니다. 바로 십 년 전 아내가 일을 다시 시작해 맞벌이를 하게 되면서 매달 백만 원씩 붓기 시작한 정기 적금의 만기입니다.
음. 음.
어, 십 년을 백만 원씩.
와, 십 년 대단하신데요.
어.
와.
여보, 우리 정기적금 만기까지 얼마나 남았지?
아, 이번 달에 납입했으니까 내년에 두 번만 더 넣으면 만개예요.
하, 여보, 진짜 그거 붙는다고 야근에 주말 출근에 돈 아낀다고 도시락 싸들고 다니고 속눈썹 스무 번씩 떨어진 거 붙이고 정말 당신 고생 많아. 스타킹에 매니큐어 칠해서 붙여입고 <laughs> 정말
아, 그러게. 정말 내가 개고생을 했죠.
그런 얘기가 어디 있어. 개고생이란 말이. 근데 응?
<laughs> 내가 진짜 그 시절을 생각하면 정말 잃어버린 십 년 같아요. 다시는 돌아가고 싶지 않네요.
<laughs> 근데 적금 타면 이걸 어떻게 사용해야 될까? 자네 당신 생각해봤어?
뭐 일단 우리 노후 준비하려고 했던 거니까 노후 준비에 써야 되지 않을까.
응. 음.
뭐.
그래서 말이야, 내가 봐둔 게 하나 있어요. 요새 경매가 노후 준비를 하는데 안성맞춤이잖아.
음.
그지?
음.
그래서 건물 하나 있으면 매달 소득이 들어오니까 든든하다 이거지.
음.
응?
음.
우리 모아놓은 돈을 이 보태서 경매로 건물 하나를 낙찰받는 건 어떨까?
아, 물론 이게 경매는 참 좋지만 그래서 전문가들한테 필요하니까 그 월세여왕 성순아 기자라고 있던데 일단 그 자문 한번 받아보고 우리가 하는 게 어떨까?
어디 그런 내용이 있어 지금. 자기 이름을 막는 애 자기가. 그 자기 책을 갑자기 홍보하다니.
그럼 어떻게 펀드 같은 거를 한번 해볼까?
아, 펀드 이런 거는 좀 불안한 것 같고, 일단 우리가, 음, 음,
응? 하긴 뭐 잘못 선택하면 반토막 날 수도 있으니까. 그러지 말고 경매 알아봅시다.
경매, 경매, 경매.
펀드보다는 경물이 낫지. 응? 응? 아, 어쨌든 목돈이 생겨서 행복한 것도 잠시입니다. 우리 부부는 경매가 좋을지 펀드가 좋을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전문가님들이 이 좀 알려주실래요? 하고 편지를 주셨습니다.
아, 네. 처음에는 절약만 열심히 해요.
음.
네.
그러다가 어느 순간 내가 또 목돈이 마련됐다.
음.
대충 보면은 이제 목돈이라고 하면은 종잣돈이 일억 이상이면 여기 사례자분들처럼 어, 경매를 해볼까?
음. 음.
펀드를 해볼까? 이렇게 고민을 좀 해요.
그런 분들이 계시겠죠.
네.
음. 자.
저는 사실 그 경매도 공부해보고 펀드도 해보고 했는데, 어, 경매에서는 매번 이득만 낙찰됐고요.
네.
그 펀드에서는 <laughs> 반토막이 나서 둘 다 추천하지 않고, 저는 그래서 요즘에는 그 돈이 한 뭐 백만 원 생겼다.
아, 그래요? 네. 네.
그럼 한 금 한 여섯, 일곱 돈 정도를 그 현물로 사서 금고에 넣어놓고, 이렇게 해서 벌써 한 사 년 정도를 꾸준하게 모았더니
아, 어,
그럼 집 동네가 어딥니까? 금고에 금이 많겠군요.
은행에 있으니 뭐 은행, 은행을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.
아, 네.
알겠습니다. 네. 또 금으로 투자하신 분들도 계시네요.
아, 사실 그 각자 투자 방법은 굉장히 다양한데 대표님처럼 계속 경매로도 이득만 되고 펀드로도 반토막이 나면 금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어. 음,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. 음. 성선아 기자가 공부한 다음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되면 또 엄청난 자랑이 있을 거고요.
네.
잘 안 되면 한마디도 안 할 겁니다. 자, 박상훈 전문가님.
네.
목돈을 만드는데 성공한 분들이 많이 공감하실 사연입니다.
네.
그렇죠? 네. 목돈이 생기면 노후 준비를 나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추천해 주시면.
네.
백만 원씩 십 년 동안 저축했다는 게 참 대단합니다. 근데 종잣돈을 만들기 위해서 적금으로 백만 원씩 붓다는 건 대단한데, 이렇게 다양한 투자의 경험이 없던 분들이 돈이 모이면 이 돈 가지고 투자하다가 굉장히 또 낭패를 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
그쵸. 음, 음,
여러 가지 투자에 대한 대안이 있겠지만 이분이 선택할 수 있는 대안은 제가 한 오 퍼센트 정도 예시로 적금으로 수익률을 계산해 보니까 일억 오천만 원 돈 정도를 모으셨더라고요. 이 정도 돈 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게 생각보다 많지는 않거든요.
그쵸.
우리가
음,
음.
꼭 좀 조심할 건 뭐냐면 매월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더라도 이 모인 돈 가지고 투자하는 거는 굉장히 좀 조심하고 안전하게 자산을 배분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, 이 돈이 좀 크다라면은 빌딩도 사고 집도 살 수 있겠지만 이 모은 돈 가지고는 안전하게 좀 지키는 컨셉으로 가셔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
음, 음, 음. 아, 네.
자, 그러면 박상훈 전문가님, 아까 지금 적금으로 한 일억 오천 정도 된다고 얘기하셨잖아요. 자, 그럼 그 일억 오천이 지금 막 있어요, 박상훈 전문가님한테.
네. 네.
지금 앞에 있어요, 여기. 어, 여기 있네요, 앞에.
음, <laughs>
어떡하실 거예요?
네, 이분 좀 아쉬웠던 거는 이제 적금으로 그 세금 우대라든가 이런 걸 활용을 못 하셨던 것 같아요. 만약에 이분이 일억 오천만 원이 딱 있다.
네. 네.
예금 오 퍼센트에서 십 년 동안 일억 오천을 모았다라고 한다라면은 저는 여러 번 말씀드렸던 대로 일시납 변액보험을 통해서 이 자산을 안전하게 좀 불렸으면 좋겠다.
네.
음.
네.
그럼 채권형 펀드만 해도 한 사 퍼센트 정도 수익은 내거든요. 그리고 안전하게 글로벌 회사채 펀드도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은 내고 있으니까 이렇게 좀 안전하게 배분하는 형태로 일시납 변액을 통해서 노후 자금을 만들어 나가셨으면 좋겠고,
네. 네. 음. 네, 역시 보험 얘기가 <laughs> 나왔습니다. 네.
그래요.
보험 얘기지만 저는 보험사 편 들지 않습니다.
네. 네, 네. 아이고, 잘 알고 있죠.
보험사에서 별로 재미없다고 생각하고 돈이 안 되는, 설계사들한테 돈이 안 되는 그 일시납 변액에 대해서 강추하니까 꼭 좀 활용해 보셨으면
네. <laughs> 네. 네. 네.
자,
좋겠습니다.
네.
박선 전문가님. 자, 일억 오천이 아니라 십오억이 있어요. 그럼 어떡하실 거예요?
그랬을 때는 부동산과 자산 비중을 좀 나눴으면 좋겠고요. 내 집 마련 됐다라면 내 집 마련 말고 또 수익형 부동산으로 저렴하게 뭐 경매 형태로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거 가져가고 나머지 한 삼억 정도는 금융자산 해서 젊은 시기라면 부동산 비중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됩니다만 이분이 만약에 오십오 세, 육십 세로 한 중년 세대다라고 한다라면은 부동산과 금융자산 비중을 오 대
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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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렇게.
오로 나눠가겠다라고
음.
알겠습니다.
저한테 좀 물어봐 주세요.
말씀드리겠습니다.
자, 송선아 기자님. 자, 일억 오천이 있어요. 어떻게 하실 겁니까?
아, 저는요, 그 부- 지방에 있는 아파트를 경매로요, 한 열 채 정도 낙찰받아서 월 한 삼백 정도 나올 수 있는 그런 그 경매 수익형 부동산 투자를 할 것 같아요.
일억 오천으로 열 채를 살 수 있어요?
훨씬 더 살 수 있죠. 하지만 일단은 욕심을 버리고, 일단,
이 이야기는 송선아 기자의 개인적인 투자에 관한 의견으로서 이데일리, 또 특히 노후 통장의 전반적인 이야기와는 좀 거리가 먼 것을 방송심의위원회의 규정을 준수합니다.
네,
감사합니다. 예. 자, 십오억이 있다.
네, 그냥 제, 네.
그럼 어떡하시죠?
십오억 있어도 저는 더 큰 부동산 투자를 하죠.
자, 김경록 소장님께 빨리 좀 여쭈도록 하겠습니다.
네,
노후 준비를 위해서 자산관리가 매우 중요하지 않겠습니까?
네,
그 비상금, 비상금을 만들고 목돈을 운영하고 뭐 이런 거 굉장히 또 중요할
네.
네,
텐데 또 어떤 것들을 점검하면 좋을까요?
네,
어, 이분 관련돼서 방금 질문에
네. 네.
네,
일단 먼저 답을 하나 해드려도 될까, 될지 모르겠는데, 저는 물론 이제 펀드로 다 하고 있습니다.
오, 예, 예. 어.
네,
펀드로 다 하고 있는데, 어, 이전 같은 경우는 펀드를 하나, 둘씩 이렇게 한두 개씩 투자하다 보니까, 어, 그 펀드가 이제 수익률이 낮아지면은 이제 많이 손실이 나는데, 앞으로 이제 펀드를, 펀드의 장점이란 거는 뭐 삼만 원, 오만 원 넣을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.
음, 네, 음,
음.
그러니까 일억 오천 정도의 돈을 얼마든지 분산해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.
네,
그래서 철저하게 분산을 해서 이제 넣으셔야 되고요.
네.
아, 그 소장님은 또 펀드를 추천하시네요.
그다음에 이제, 예, 그다음에 이제
그렇습니다.
분산해서.
두 번째는, 왜냐하면 워낙 투자 대상 물건이 많으니까요.
네, 네.
펀드 내에서 리츠처럼 방금 어, 예, 부동산에 투자할 수도 있고 채권에 투자할 수도 있고 기업에 투자할 수도 있고 하니까 다양한
부동산을 할 수도 있죠. 네, 네,
음,
투자 수단이
음,
종류는 여러 가지입니다.
있습니다. 예.
네,
예.
그러시고 이제 뭐 우리가 미적분을 배웠지만은 장적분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.
네,
투자할 때는 장기,
아, 갑자기 어려워져요. 예.
음.
장기로, 장기로 나누어서 투자하라는 것입니다.
어.
아,
예.
아.
예.
장적분이란 얘기는 또 처음 들었습니다.
<laughs> 그러니까
참, 우리 대화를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뭐 이저 일장
네,
예, 예.
시대에서부터 참 많이 배웁니다.
네,
예를 들어 이제 일억 오천을 가지고 계시다면은 한 삼 년 정도 해서 매월 사백만 원씩 이렇게 펀드를 투자해서
예.
음,
삼 년 동안 이렇게 나누어서 투자를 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.
아,
그러면은 주가가 낮을 때 높을 때, 채권금리도 낮을 때 높을 때가 있을 텐데 이 기간 동안 이렇게 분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
음,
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펀드를 이제 한 삼 년 정도로 나누어서 매월 사백만 원씩 하면서 분산해서 투자를 하시는 것이
네, 네. 아,
그런 방법이 또
좋으실 것 같고요.
네,
예, 지금처럼
있네요.
소장님께서는 또?
이제 금리가 초저금리이기 때문에 지금 적금을 넣으실 때는 제가 보기엔 평균 한, 한 오 퍼센트 정도의 그 금리로 적금을 넣으셨으니까 괜찮습니다.
네.
근데
음.
음.
지금 앞으로 이제 금리 한 번 더 인하하고 하면은 거의 일 퍼센트대 금리가 되어버릴 텐데, 그러면 이제 뭐 이걸 가지고 잘 운용을 해도 별로 안 불어납니다.
음. 맞아요. 네. 음.
그래서 네.
왜냐면 사실 이런 생각이 조금은 있습니다. 자, 십 년 동안 적금을 부었어요.
소장님, 펀드.
이제 물론 이제 나중에 이제 결과물이 굉장히 정말 열심히 잘해서 칭찬받아 마땅한 일이지만 그 십 년 동안의 물가 상승률을 비교해보면 그렇게 그 적금을 십 년 동안 백만 원씩 넣는 일이 과연, 아, 이 사례자가 또 별로 안 좋아하실 수도 있어.
네. 음. 네. 맞아요.
여기까지 얘기하고요.
<laughs>
일단 자, 이 대표님, 예, 얘기해 주십시오.
이게 부동산도 좋고 펀드도 좋고 그 다 좋은데 사람들이 제일 불안해하는 게 바로 리스크에 대한 부분인데,
네. 네.
예, 예, 예.
네.
음, 저도 뭐 금 투자도 하고 은 투자도 하고 뭐 다양하게 하지만은 아, 은도 잘 하고 있습니다.
은투자도 했어요?
<laughs> 근데 제일
네.
아우, 정말.
중요한 거는 일반적으로 투자 안 해본 사람들한테 용기라는 게 제일 부족합니다. 이걸 해야겠다는 생각은 있지만 용기가 없으면 못 하는 거거든요.
아, 그래요? 음.
예, 아무리 계산적으로 해도 용기 없어서 적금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예, 용기를 좀 낼 수 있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고.
네. 네.
용기가 없는 분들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한데.
어, 뭐요?
용기가 없다는 말은요, 라면 먹을 때, 어, 이거 덜어 먹을 용기가 없네.
네.
그때 그게 용기가 없는 거거든요.
그렇죠. 그래서 저는 <laughs>
죄송합니다. 아, 예, 박사님 말이에요.
<laughs> 네.
아, 저는 이제 재무상담사입니다. 꼭 좀
예.
네.
말씀드리면은 개인들이 투자를 어떤 위험하고 좀 펀드가 안 좋대, 또 펀드 손해보니까 자꾸 불안한데 중요한 거는 막연한 장기 투자가 답이다라고 생각하지 말고
네. 네.
음.
음.
보통 이제 증권사에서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. 막연하게 장기 투자가 답이다라고 했다가 중간에 다 뺍니다.
음.
손해를 보는 거죠. 그 위험과 공포를 버티질 못합니다.
음. 음.
음.
중요한 건 뭐냐면 저는 가정의 목표고 이 저축하는 시스템, 분명한 목표를 지켜서 십 년 뒤, 십오 년 뒤에 대한 목표로 작게라도 금액을 준비해 보면서 펀드에 대한 적립식 투자 효과를 채, 체득하게 되면 그 위험들은 분명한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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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야.
목표 속에서 상쇄될 수 있을 거다라고.
예, 예.
맞아요.
자, 예, 우리.
근데 정리를 좀 해보면은요, 뭐 다양한 얘기들도 많이 나왔지만 결국에는 이제 각자한테 맞는 방법들 딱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네. 음. 잘한다, 성선아. 예.
부동산에 맞으면 부동산, 펀드에 맞으면 펀드, 금이 맞으면 금, 은도 괜찮다.
음. 음.
네, 박준영 씨는 뭘로 할지 모르겠고요. 일단은 <laughs> 각자한테 맞는 게 가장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
저는 와이프입니다.
<laughs>